안녕하세요. 중고 캠핑카 전문 브랜드 원더풀카입니다. 오늘은 수원에 전시되어 있는 현대 포터2 순정 캠핑카 포레스트 중고 매물 3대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확인하시죠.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2년식 포터2 캠핑카 포레스트 디럭스입니다. 2021년 9월 최초 등록되었으며 주행거리는 1,000km대 가지고 있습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흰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8,400만 원입니다. 이 차량은 smart bedroom이 들어가 있어 편안한 취침 공간을 자랑하는데요. 캠핑 옵션으로는 인산철 배터리 200A, 주행급속 충전기, 태양광 충전기, 바닥난방, 냉장고 150리터, 어닝, 인버터 3K, 무시동 히터, DC 에어컨, smart bedroom 샤워실, 화장실, TV, 전자레인지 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패키지와 냉난방 패키지까지 포함되어 있는 완전 풀옵션 차량이라고 할 수 있죠. 사고와 교환, 수리 이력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의 자동차 세부 상태도 양호합니다. 두 번째 차량은 2020년식 포터2 포레스트 스탠다드 캠핑카입니다. 2020년 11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16,000km대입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흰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6,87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 역시 현대에서 정식 출고된 순정 캠핑카 모델이며 다양한 캠핑 옵션 포함되어 있습니다. 컴포트 패키지2가 적용되어 있어 어닝과 인테리어 커튼, 전자레인지, 고급형 냉장고 150리터, sky blue mood lamp, luggage door 좌측, 좌변기, 외부 샤워기가 확인되고 이외에도 AGM 배터리와 주행 급속 충전기, 인산철 배터리, 태양광 패널, DC 에어컨, 인버터, 온수겸용 무시동 히터, 바닥 난방 등이 있습니다. 프론트 휀더 쪽 단순 교환은 있지만 중고차 특성상 무사고에 포함되며 자동차 세부 상태 점검 결과도 양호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차량은 2020년식 포터2 캠핑카 포레스트 디럭스입니다. 2020년 11월 최초 등록되었고 주행거리는 1,000km대 가지고 있습니다. 오토 변속기의 연료는 경유, 외관 색상 흰색, 원더풀카 판매 가격 8,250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주행거리가 무척 짧은 신차급입니다. 이 차량 역시 첫 번째 차량과 같은 등급으로 옵션 또한 같은데요. 전동식 확장형 공간인 스마트룸과 smart bed, 통합 컨트롤러, 어닝, 대형 luggage함, 냉장고 150리터, 전자레인지, sky blue mood lamp, 샤워실, TV, 3단 조절식 테이블, 무시동 히터, 인버터 3K, DC 에어컨 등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사고와 교환, 수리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의 자동차 세부 상태도 깔끔하다는 결과입니다. 지금까지 포터2 포레스트 캠핑카 중고 매물 세대 소개해드렸습니다. 원더풀카는 출고 전 차량 점검 서비스와 각종 소모품 교환 서비스를 진행해드리고 있으며 시운전도 상시 가능합니다. 자세한 사항은 원더풀카 대표번호 1688-9001번으로 문의주세요.